큐브뉴스입니다. 울산시가 스마트 도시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시민참여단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3차원 가상세계인 메타버스를 활용해 진행됐으며 시민참여단 54명이 교통과 보건, 환경 등의 분야에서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스마트 도시 사업은 정보통신기술을 재난 대응과 교통문제 해결, 사회적 약자 지원 등 지자체 행정 역량 강화에 활용하는 것으로 현재 기본계획 수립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울산 상공회의소와 울산시는 오늘 울산 주소갖기 운동 협약을 맺었습니다. 울산 상의는 울산 인구가 지속적으로 줄어 기업 경쟁력 악화로 이어질 우려가 크다며 지역 기업들과 함께 울산 주소갖기 운동에 적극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해 울산 주소갖기 범시민운동을 벌이고 있으며 지역 대학과 교육청 등 참여기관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 울산시지회가 방역당국에 인원, 시간 제한 완화를 요구하는 1인 릴레이 시위를 오늘부터 사흘 동안 울산시청과 5개 구군청 앞에서 진행합니다. 이들은 2년 가까이 지속된 고강도 거리두기 조치로 지역 자영업자들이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다며 식당 동반 이용객 8인 허용과 시간 연장 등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지난 22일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를 이번 주말까지로 연장한 상태입니다. 울산지법 형사 11부 황운서 부장판사는 병원 공금을 20억 원 넘게 빼돌려 아파트와 명품을 산 혐의로 기소된 40대 A씨에게 징역 6년을 선고했습니다. 울산의 한 병원 격리 업무 담당자인 A씨는 2013년부터 2019년까지 300여 차례에 걸쳐 병원 공금 20억 5천만 원 상당을 횡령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A씨는 의료진 월급과 퇴직금을 빼돌리거나 직원들의 상여금과 수당을 지급한 것처럼 서류를 꾸미는 식으로 돈을 빼돌려 아파트와 명품 가방, 가구 등을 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